자, 마무리 잘 되었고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
마음에 안 들어.
왜 또 마음에 안 들어? 뭐 더 잘할 수 있는데 못한 그런 아쉬움?
그냥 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 오늘 작업은 어땠나요?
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.
어렵지 않았고. 그치, 아들이 와서 땅 다 팠는데. <laughs> 맞아.
맞아.
사실 부동전 하는 거 땅 파는 게 힘들지. 그래도
땅 파는 게 힘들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, 전체적으로 다 힘든 일이긴 한데 미스가 생겼어. 미스가.
무슨 미스냐면은 이 부동전이 돌아가는 현상이 생겼어요. 이건 이제 시멘트가 굳으면서 잡아주긴 하겠지만 좋지 않죠? 아쉽네요. 다음번엔 이런 실수를 줄이고 더 깔끔하게 노력하는 핸디맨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가 돈 번다고 가갖고 늦게 와서 그러지 마.
이게 내 잘못이야?
너 잘못이야. 됐어. 끝.
끝! 고생하셨습니다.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!
끝.